삼월 이십육일 파종한 도라지입니다. 싹이 잘 올라왔네요. 안녕하세요. 감농장주를 꿈꾸는 주말농부 감티비입니다. 원래는 할머니 정원 뒤편에 있는 밭에서 도라지랑 더덕을 길렀었는데 작년에 재배하던 도라지 삼 년생들은 다 수확을 해먹고 올해는 할머니 정원 쪽과 함께 이쪽 밭으로도 확장을 해봤습니다. 두둑은 만들지 않았고 줄뿌림만 해두었습니다. 싹이 엄청 잘 올라왔네요. 좋으면서도 한편으론 걱정이 됩니다. 이제부터 잡초와의 전쟁입니다. 도라지는 싹이 났을 때 제초 작업을 해줘야 잘 자라요. 힘들어도 약 대신 손으로 뽑을 거예요. 가족들이 먹을 거니까요. 아이고 힘들어라. 덥고 땀나고 목도 어깨도 무릎도 다 아프네요. 그래도 도라지밭 김매고 나니 깨끗해져서 기분은 좋습니다. 반쪽은 다음 주에 해야겠어요. 조그마한 땅에 시간이 꽤 걸리네요. 오늘은 저번 주에 김을 매고 남았던 부분을 매줄 거예요. 오늘은 풀이 많이 커져서 손으로 빼주는 게 훨씬 편하네요. 여리여리한 요 도라지들이 이 년 차가 될 때 다른 곳에 옮겨 심을 거예요. 옮겨 심을 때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참, 도라지 씨앗은 삼월 하순에서 사월 중순에 심으시면 됩니다. 도라지는 습윤하고 해가 잘 드는 땅에 심으시면 좋습니다. 이 밭은 올해 로타리 작업을 안 한 밭입니다. 싹이 나오고 이, 삼 센티미터 정도 자랐을 때부터 제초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. 저희는 이 년차 봄이 되면 옮겨 심기를 하고 삼 년차가 되면 먹을 거예요. 날이 덥네요. 등 뒤로 땀이 흐릅니다. 벌레에 안 물리려고 풀독에 안 오르려고 긴 팔을 입고 또 얼굴은 기미 방지용으로 마스크를 씁니다. 처음엔 더워서 죽을 것 같다가 일에 집중하다 보면 이상하게도 더운 줄도 모르고 되려 머리가 맑아집니다. 게다가 일을 다 마치고 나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이상한 자신감도 뿜뿜합니다.
그림을 보니 풀뽑기 삼매경이네요. 거의 다 끝나갑니다. 큰 풀들은 거의 다 뽑았고 도라지 사이사이에 있는 잡초들을 꼼꼼히 뽑아줍니다. 감티비 무아지경입니다. 아빠님께서 그만하고 집에 가자고 부르시네요. 아, 이렇게 두고 가면 일주일이면 또 잡초가 올라올 텐데. 여튼 급하게 주변을 정리해 봅니다. 완전 깨끗은 아니지만 도라지밭 김매기가 거의 끝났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편에서 만나요.